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찾아온 구윤회의 조리 먹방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가 <laughs> 만든 요리는 네, 새콤달콤 유부초밥입니다. 네, 제가 아, 우, 우, 웃고 있으니까 좀 놀랍죠? 네, 아, 그럴만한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 컨텐츠를 좀 여러 개 찍는데 재밌는 생각이 좀 나가지고, 음, 자, 근데 일단 아직 밥이 덜 됐어요. 예, 남은 시간 십일 분, 십일 분 남았네요. 십일 분, 예, 이, 그, 남은 시간 십일 분 남았는데, 예, 십일 분 뒤에 봐요, 그냥. 예. 자, 취사에서 보온으로 바뀌었네요. 네, 밥이 다 됐어요. 네. 음, 자, 본격적으로 유부초밥을 만들 예정인데요. 음, 구성품을 보면 유부가 들어있네요. 유부가, 유부가 들어있고, 그리고, 자, 참깨 야채 볶음? 네, 그거 들어있고, 그 초밥 소스가 두 개 들어있네요. 두 개. 초밥 소스 두 개 들어있는데, 이거 둘 다 하기에는 좀 양이 많고, 하나만, 그냥 반만 하려고 해요. 반 정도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깨 소스를 먼저 붓고, 그 다음에 초밥 소스가 있죠. 이렇게 붓고, 저는, 어, 여기에다가 사과 식초를 더 부어 넣는 편입니다. 네. 사과 식초를 어느 만큼 부어야 되나? 너무 많이 넣으면 실 테니까 적당히 알아서 부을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네. 그래서 예, 저어주면은 기본적인 재료가 완성이 됩니다. 어우, 식초 냄새. 자, 이렇게 장갑을 끼고 밥을 해서 여기 이제 유부, 유부에다가 이렇게 해서 자, 넣으면 완성입니다. 예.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우와, 유부초밥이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제가 만든 유부초밥이에요. 밥양도 딱 맞춘 것 같아요. 치킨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떡부터. 음, 어, 그건 좀 맵네. 음, 맛있습니다. 음, 왜 밥이랑 먹어야 되는지 알겠다. 음, 매워요. 음, 음.